고도 500km에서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격추할 수 있다는 SM-3 미사일, 한 발당 250억 원에 달하는 고가의 미사일인데 이게 없다고 안보에 구멍이 생기는 걸까요? SM-3는 요격 고도가 높지만 90km 이하의 낮은 고도에서는 오히려 추진제가 분리되지 않아 요격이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게 주 위협이 되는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요격이 불가능한 거죠. 북한의 중거리 탄도미사일로부터 위협을 받는 미국과 일본만이 SM-3를 갖고 있는 이유인데, 일각에서는 북한이 중거리 미사일을 최대 고각으로 쏘면 사거리가 줄어들어 우리도 위험하다며 서둘러 사야 한다고 주장하죠. 하지만 북한이 미사일을 최대 고각으로 쏘면 미사일이 있어도 레이더가 탐지, 추적을 하지 못하고, 동해상에서 쏘면 탄도미사일이 정면이 아닌 측면에서 따라가며 요격해야 하기 때문에 명중 확률이 지극히 떨어집니다. 굳이 왜 사야 한다고 하는 걸까요?